야, 야 미친 거 아니야?
인생이 체육.
여러분, 제가 오랜만에 야구장에 나왔는데 오늘은 저희가 최근에 올린 컨텐츠가 하나가 있어요. 근데 사실 이 비밀을 좀 말씀드리면 이게 요 일 년 전에 <laughs> 찍은 영상인데 일 년 후에 올렸는데 대박이 났습니다. 많은 댓글에서 이 스포츠가 아니라 이 사람이 문제인 거다. <laughs> 우리가 한 번 더 그걸 좀 실질적으로 검증하기 위해서 제가 그분을 또 어렵게 모셨습니다. 거시 나와주세요. 자, <laughs>
네, 안녕하세요. 저는 스쿼시 홍보를 위해 야신야덕에 <laughs> 출연했다가 이제는 야구가 배우고 싶어서 이제 다시 빡코님을 찾게 된 스쿼시 코치 오성영입니다.
아, 네. 어, 어, 아, 아니 근데 진짜 저희가 영상을 좀 늦게 올렸잖아요.
저는 삼 년 후에 영상이 올라올 줄 알았는데 <laughs>
오늘은 조금 예전에 했던 거를 한 번 더 검증하면서 조금씩 더 어려운 거를 한번 시도하는 거예요.
네.
괜찮습니까?
일 년이 지났지만 나이가, <laughs> 나이가 그만큼 더 먹었지만 얘들 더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일 년이 아니에요. 거의 이 년 아닌가요? 아, 그쵸, 그쵸, 그쵸. 네. 그럼 바로 몸 풀고 캐치볼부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야신야덕.
편하게, 오케이.
그때 하고 야구 하신 적 있어요?
아니요, 한 번도 안 했어요.
아, 진짜요?
그때 이후로 처음 글러브 잡는 거. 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보이시죠? 네. 어우. 아, 뭘 말해드릴 게 없네. 발 나갈 때 지금 발이 좀, 조금 더 벌어지니까 좀 벌어지거든요.
네.
그래서 발은 그냥 이 뒤꿈치 기준 십일자로 나가는 게 좋아요.
아, 오케이.
<laughs> 나가보겠습니다. 이제 된 것 같아요. 음. 와! 아! 코치님 공도 잘 잡으시니까. 코치님!
네!
공 던질 때 스텝 하는 거 배우면은 더 좋을 것 같거든요. 몸을 뒤에다 모아놓고 탕, 종, 빵. 그 나오는 힘으로 훨씬 멀리 던질 수 있어요. 오케이! 오케이! 아. 뭐야, 벌써 펜스가 나왔어? 헤이! 오케이! 와! 오케이.
아니, 외야에서 홈송구 시켜봐도 장난 아닐 것 같아. 헤이!
오.
여기, 여기 세컨이거든요? 성인, 성인 세컨. 코치님, 여기서 앉았다가 일어나면서 한번 던져보세요.
네?
국대 포수 가능성 한번 보겠습니다. 헤이! 와, 와, 와. 오케이, 하나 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들어갑시다. 들어갑시다. 와. 저희 슛에서 나가는 어떤 느낌인지 알아요? 어, 들어갈 때 규식이가 던지는 느낌 있죠? 아니, 공이 아, 살아온다니까? 그러면 지금 베이스를 우리가 약간 성인 거리로 맞춰놨거든요? 그러면 숏에 나가서 땅볼을 잡고 일 루 송구하는 것까지 한번 가보겠습니다. 오케이? 여기서 공을 이제 굴려 주실 거, 드릴 거예요.
네.
그럼 여기서 와가지고 바운드에 맞춰서 아까처럼 오른발 왼발 잡고 그대로 저한테 던져주시면 됩니다. 오케이! 일로!
아이고.
오케이! 완벽해요. 완벽해요. 하나 더 하겠습니다. 헤이!
어. 어.
와, 진짜. 와, 진짜. 와, 너무 신기해. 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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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미친 거 아니야? 진짜 미친 거 아니야? 아니, 운동신경이야. 공 던지는 거야. 그렇다 쳐. 야구를 안 배운 사람이 숏에서 스텝을 저렇게 한다고? 아, 진짜로. 와, 진짜 소름 끼치네. 소름 진짜.
바운드 읽는.
아, 근데 스쿼시도 바운드가 된 공을 처리하는 볼이 거의 기본적인 거기 때문에 그것 때문에 조금 바운드에는 익숙한 것 같아요. 네.
이거는 포수, 유격수, 센터 라인의 수비를 이렇게 해주면 그 팀은 강팀이에요.
네. 아, 그래요?
그리고 웬만큼에서는 여 라인을 잡을 수 없어, 수비를. 근데 포수 송구도 놀, 그 앉아서 송구하고 놀랐지만 숏에서 스텝을 깊은 것도 진짜 하잖아. 진짜 대박인 거예요. 마지막이에요, 이제. 마지막 센터에서 홈 송구를 할 거예요.
아, 홈.
어떤 상황이냐면은 주자 이 루가 있어요. 우와! 우와! 자, 여기서 이제 외야 송구를 하는 건데, 여기서 구, 공이 굴러오면은 한 손으로 이렇게 왼발 앞에서 잡아서 그냥 뛰어서 빡! 최대한 세게 쏘는 거야, 홈으로. 이거 홈 정확히 보살해서 제가 태그까지 완벽하게 하잖아요. 수비 마무리 합시다. <laughs> 준비됐습니까?
하이!
헤이! 이게 어떻게 돼? 이게 어떻게 돼? 야구 한 번도 안, 안 배운. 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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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텝 봐봐, 스텝 봐봐. 와! 스텝 봐봐, 스텝 봐봐. 와! 에이! 야! 홈! 홈! 에이! 자, 마지막! 자, 플라이! 마지막 하나 플라이로 끝내겠습니다.
플라이.
땅! 플라이! 땅! 플라이! 홈! 플라이! 홈! 저, 아, 그만할래요. 그만할게요. 아, 그만해야 되지 않아요? 솔직히 이 정도면? 아니, 뭐, 야구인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홈 송구를 할 거예요.
아, 홈.
어떤 상황이냐면은 주자 이 루가 있어요.
네.
안타를 쳤어요.
네.
이 루가 홈까지 뛰어요.
네.
그래서 홈에다가 원바운드로 던지는 거예요. 홈에다가 원바운드로.
원바운드가 되게요?
네, 무조건.
바, 바로가 아니라?
헤이! 홈!
아니, 제가 이걸 어떻게 말씀드려야 할지 모르겠는데 이게 내가도 그렇고 이거 진짜 불가능한 거예요.
그래요?
아니, 왜냐면은 딱 힘 모아가지고 바운드 정확히 맞아고도 방금 봤어요. 마지막에 탁 치는 거? <laughs> 오케이. 자, 피칭 많은 분들이 기대하는 몸이 완벽히 풀리신 것 같거든요. 피칭 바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근데 여러분 그거 아시죠? 코치 배팅이 남아있다는 거. 그러니까. 가보겠습니다. 코치님 이제 마운드에서 이제 피칭을 할 건데.
네.